I follow you around like a dog on a chain. Since I found your love, it's always been the same. I'm never out late. I do anything you ask.
Daiso에서 산 일회용 장갑 두 가지 보여드릴게요. 이건 새로 나온 건데 걸어놓고 뜯어 쓰는 일회용 장갑이에요. 손목에 절취선이 있고 그 아래로 손을 바로 쓱 넣을 수 있어요. 주방일 하다 보면 양손을 다 쓸 수 없는 상황이 꽤 있잖아요. 손 넣고 바로 찍 뜯으면 되니까 이거 진짜 편해요. 저는 먼지 안 묻게 통째로 지퍼백에 넣어서 주방 캐비넷 문 안쪽에 걸어 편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건 장갑처럼 손가락이 달린 쓰레기 봉투예요. 몇 년 전부터 쓰던 건데 세정 티슈로 급히 화장실 청소할 때 편하게 잘 쓰고 있어요. 청소가 다 끝나고 쓰레기들을 움켜쥐고 장갑을 뒤집어서 벗으면 이대로 쓰레기 봉투가 되어서 버리면 간편 청소 끝입니다. 오랜만에 Daiso에 갔다가 요 신기하고 신통한 아이템을 발견했습니다. 그저 평범한 손수건처럼 생겼지만 천의 앞면과 뒷면이 서로 착 붙어요. 벨크로도 아니고 그렇다고 끈적이는 것도 아닌데 정말 신기한 재질이에요. 묶지 않아도 밴드가 없어도 이렇게 감싸기만 하면 고정이 돼요. 천이 흐물거리지 않고 도톰하고 탄탄해서 도시락 가방이 따로 필요 없을 정도예요. 차가운 물병 들고 다니다 보면 결로 생겨서 표면에 물이 줄줄 흐르는데 이렇게 감싸면 고정되어서 가방 안이 젖지 않아요. 데코용으로 쓰는 책 박스를 아마존에서 샀었는데요. 이게 빈 박스인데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꽤 비싸요. 보통 개당 10불 정도 하거든요. Daiso에도 데코용 책이 나왔는데 가격은 반의 반이에요. 그저 데코용일 뿐 아니라 자석이 달려있어 열고 닫기 편리한 상자라 자주 써서 아무데나 올려두는 잡동사니 수납하기에 딱 좋아요. 저희 집은 리모컨들을 넣어서 TV 스탠드에 놓고 있어요.
커피 기름층에 들어있는 성분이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일 수 있다면서요? 종이 필터가 이 기름 성분을 대부분 걸러준다고 해서 캡슐 커피를 주로 마시다가 최근 다시 드립커피를 마시기 시작했어요. 봉지채 이대로 쓰던 종이 필터를 담아둘 정리함이 필요했었는데 마침 Daiso에서 제가 딱 원하던 것을 찾았어요. 냉장고 옆에 붙여두고 필터 한 장씩 뽑아 쓰기 진짜 편리해요. 냉장고에 붙여놓고 냅킨 홀더로 쓰기도 좋고요. 많은 종류의 정리함 중에서 제가 제일 많이 쓰는 다이소 화일 박스예요. 무인양품에는 더 큰 사이즈도 있다던데 Daiso에는 두 가지 사이즈가 있어요. 직사각형 직각이라 어디에 놓든 틈새 없이 딱 맞고 탄탄한 재질로 옆으로 세워도 눕혀도 안정감 있게 정리할 수 있어요. 같은 모양으로 여러 개를 나란히 놓으면 각 맞춰 정돈한 느낌이 나고요. 주방, 팬트리, 욕실, 세탁실, 약정리 정말 다양한 정리정돈에 활용도가 높아서 그동안 많은 영상을 보여드렸었는데요. 뚜껑이 없어서 아쉬웠던 유일한 단점이 드디어 해결이 되었어요. 그래서 또 오랜만에 화훼박스를 활용하는 방법 몇 가지 더 보여드릴게요. 스티커처럼 붙이는 다이소 바퀴가 보기보다 꽤 튼튼해요. 바닥에 바퀴를 붙여서 카트처럼 밀고 당길 수 있게 만들어서 자투리 틈새 공간에 넣으려고 합니다. 쌓아 올려도 흔들리지 않고 안정적이긴 한데 3개 이상 쌓으면 사용하기 약간 불편해서 저는 2단으로만 쌓았고요. 손잡이까지 붙이면 꺼내기 더 편리해져요. 뚜껑까지 덮으니 먼지도 안 들어가고 보기에도 훨씬 깔끔하죠? 한 뼘 공간에 딱 들어갈 정도로 좁은 틈새 수납함이 만들어졌어요. 저는 여기에 청소에 쓰는 일회용품들을 정리했어요. 손잡이 붙인 반대쪽 면에는 마대 홀더를 붙여서 청소도구 걸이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화장실 구석, 문 뒤 공간, 좁은 공간 어디든 놓을 수 있어요.
가로, 세로, 원하는 방향으로 원하는 개수만큼 간단히 테이프로 고정시켜 모양을 만들어요. 공간과 용도에 맞게 조합할 수 있는 모듈 가구처럼 화일박스 몇 개로 내 공간에 딱 맞는 수납함을 만들 수 있어요. 필요에 따라 쌓거나 쉽게 분리할 수 있어서 좁은 공간, 임시 공간에는 이런 유연한 구조가 정말 유용해요. TV를 깔끔하게 놓고 싶어서 벽에 걸었는데 TV 선이 문제네요. 이번에는 이 지저분한 공간을 정리해 볼게요. TV 거는 벽에 대포 같은 붙박이 멀티탭이 이렇게 툭 튀어나와 있는 거예요. 이걸 교체하자니 일이 커질 것 같아서 그냥 가리는 방법을 선택했어요. 사실은 아마존에서 주문한 멀티탭 정리함이 안 맞아서 한번 반품했고요. 좀 더 큰 사이즈로 다시 사려다가 화일박스로 대신해 봅니다. 길게 늘어져서 지저분한 코드선들을 깔끔하게 묶어둘 수 있는 클립이에요. 다른 전선 정리 제품들과 달리 클립이 커서 두꺼운 코드선도 깔끔하게 고정시킬 수 있고, 특히 이 클립은 옆면에 홈이 파여 있어서 클립끼리 붙여 끼울 수 있어요. 북밴드는 책 세우는 것이지만 본래 용도대로만 쓰시진 않으실 거예요. 특히 다이소 북밴드는 저렴하지만 견고하고 자석이 붙는다는 장점이 있어서 활용도가 정말 높고, 저도 이전 영상들에서 다양한 활용도를 많이 보여드렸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 북밴드의 또 다른 활용법 보여드릴게요. 너저분한 책상 위를 철제 멀티탭 정리함으로 정리하고 싶었는데 마음에 드는 걸 못 찾아서 북밴드로 만들기로 했어요. 북밴드 두 개를 나란히 붙여서 가리는 면적을 넓게 만들어 줄 건데요. 뒷면에 자석으로 된 타월걸이를 붙여서 북밴드를 고정시켰어요. 자석 타월걸이는 북밴드 두 개를 고정시켜주는 역할을 하기도 하고 전선들을 정리해서 여기에 고정시켜 줄 거예요. 앞서 보여드렸던 전선 클립으로 전선과 함께 여기에 고정시켜줍니다. 멀티탭 아래로 북밴드를 끼워 밀어 넣어주면 지저분했던 전선들이 다 가려져요.
그리고 앞면은 자석보드로 활용할 수 있어요. 맥세이프 충전기가 따로 없어도 북핸드에 핸드폰을 붙이고 뒤에서 충전선만 빼서 꼽으면 이 상태로 충전도 가능합니다. 책상 위 작지만 자주 쓰는 물건들 자석보드에 붙여서 깔끔하게 정리해요. 후크가 2개 달린 흡착컵 후크가 새로 나왔길래 사왔어요. 흡착판 안에 공기를 완전히 밀어내야 흡착컵이 단단하게 고정되는데 이 후크는 공기를 밀어내주는 버튼이 있어서 더 쉽게 붙일 수 있어요. 또는 흡착판에 로션을 발라주면 미세한 틈을 메워서 흡착력을 높일 수 있어요. 많이 바르면 미끄러워서 오히려 쉽게 떨어지니 아주 소량만 발라야 해요. 청소기를 돌리기 전에 바닥에 있는 물건들을 먼저 치우잖아요. 꼭 로봇 청소기 아니더라도 바닥에 뭔가 늘어져 있으면 지저분해 보이기도 하고요. 그럴 때 다양한 후크를 이용해서 물건을 걸면 깔끔하기도 하고 공간 절약도 할 수 있어서 좁은 집에서는 공중부양 수납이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자석 타월걸이의 미니 버전도 있어요. 활용도는 다양하겠지만 저는 이거 세탁실에서 옷걸이와 주름 제거 스프레이 거는 데에 사용하고 있어요. 주방 상부장 아래 조명이 있다면 철제 부분에 붙여서 행주걸이로도 사용할 수 있고요. 거창한 변화는 아니지만 매일 손이 닿는 곳을 좀 더 편하게 쓸 수 있게 했어요. 자주 꺼내 쓰다 보니 금방 어질러지는 잡동사니들을 깔끔하게 정리정돈된 것처럼 보일 수 있도록 가성비 좋은 아이템들에 약간의 아이디어를 더해 정리해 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다음 이야기도 함께 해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